다음번에 은갈지형 누나 알겠습니다. 찹찹. 덕구예요. 옵시신 검수엄두. <laughs> 덕구네요, 덕구. 덧 아직 안 깔았죠, 지금? 깐 거야? 레옹. <laughs> 잠깐만. 더 두 개 깔았어요. 창문 쪽이랑. 야, 큰 집 쪽에 좀 지워야 되거든요, 이 맵은. 아, 덫을 분명히 깔았을 텐데. 아, 아, 아. 링이 없다. <clears throat> 엔두링이 없는 것 같다. 환자 그냥 맞고 들어가네. 야, 뭐야. 아, 야, 이거 그거잖아, 지금. 야, 그건 쌍빨도, 야, <laughs> 아니, 저, 나 쌍빨도시래요. 아, 그래서 오셨구나. 아, 쌍빨도. 디씨님이 오셨구나. 그래서 앉아있다 그냥 맞았는데 뭐야 이거. 아, 한 명이 갓게임 버그 걸렸네요. 음. 정말 멋진 게임인 것 같아요, 이 게임은. 고마워요. 한 명 그건데? 그, 그거 안 풀리는 거? 그죠? 음. 진짜 갓게임이다. <laughs> 저희 디씨님, 디씨님, 저기, 그, 우리, 에이도 그, <laughs> 쌍빨도 허쉴? 대단한 거 어떻게 알았어? 대단한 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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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님 반갑습니다. 원래 휘두르지 않나요? <laughs> 어, 아니 원래 휘두르지 않아? 음, 옷장 그렇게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모델 포스 하는 거 아니야? 빨리 나와. 나올 때까지 나 이거 struggle 할 거야. 어, 지금이니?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일단은 그 야식 시간이기 때문에 돈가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고마워요. 여기다 깔았네. 연마석이라 화가 난다. 화가 난다. 화가 난다. 역시 이응이, 이응이 사보타지죠. 사보타지 골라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도독? 덫을 어디다 깔았을려나? 아까, 아까 여기다 깔 거 같아. 아, 참. <laughs> 어, 무엇? <laughs> 팡팡. 야, 아래, 야, 바닥 잘 봐야 돼. 와우. 나 말고 또 있었네? <laughs> 아, 개꿀잼. 여기도 덫 안 까나? 아, 나 말고 있었구나. 음. 한 명이 아니었다고 한다. 아니, 왜 이렇게 화, 화가 나셨지? 아까 여기 덫 안 깔았죠? 여기 없죠? 덫, 덫 없지? 없네. 루바. 아, backstep. 달려들고. 아, 이건 괜찮아요. 어. 계획된 거예요, 이거 다. 데드하드 쓰려고.
<laughs> 야, 굉장히, 야, 자, 야. <laughs> 아, 칼치 없어요. 칼치 없어. 칼치 없어. 아, 이거 왜 부셨냐고? 아, 이거 왜 부셨냐고? 이번 반대편으로 가자. 어, backstep으로 오는 거 아니야, 그거. 지금이니? 야, 창문 어딨어? 아, 거기 아니지롱. <laughs> 아, 잘 봐야 돼. 아! 다행이다. 저 지, 지금 킬러분이 제가 아시는 분이라, 네, 그래서 그런 겁니다. 저는 공방에서는 teabagging 절대 안 합니다. 절대 안 합니다. 음.